지난 십일일 새벽 한 시 오십 분경 대구 강정고령보 주차장에 이십 대 남성이 쓰러져 있습니다. 일일구 대원들이 응급조치를 하고 인근 병원으로 옮겼지만 이 남성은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고 이틀 뒤 끝내 숨졌습니다. 조명도 없이 캄캄한 공간에서 전동 킥보드를 타고 다니다 주차 블럭에 부딪혀 참변을 당한 겁니다.
이렇게 바닥에 뭐가 있는지 이런 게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잘 안 보이는 상태였습니다. 안전장구만 제대로 착용이 됐다고 하면 이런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건데.
지난해 일월부터 최근까지 강정고령보에서 일일구에 신고된 전동 휠 사고는 모두 서른 건으로 대부분 저녁 시간 발생했습니다. 안전 헬멧도 쓰지 않고 인도와 자전거 도로를 거리낌 없이 달리는 이용객이 태반이지만 달성군은 단속은커녕 표지판조차 붙이지 않아 불안만 키우고 있습니다. 현행 도로교통법상 전동휠은 원동기 장치 자전거로 분류돼 반드시 차도만 이용해야 하고 원동기 이상 면허도 있어야 하지만 전동휠 대여점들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습니다.
면허증 이런 거 그런 거 없어요. 예. 요게 처음에 락에 그러나가 이십오에서 삼십 정도인데, 예, 예. 근데 조금 그래도 잘 타신 분 같으면 좀 락을 좀 풀었는 걸로 드리고.
하지만 별다른 안전장치도 없이 온몸이 개방된 상태에서 이 차도만 달리라고 하는 건 오히려 사고 위험을 높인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용자는 물론 보행자 안전을 위협하고 있는 전동휠. 관련 법 제정과 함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지자체 단속이 시급합니다. TBC 한현호입니다.